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합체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빛에 굳어버리는 귀신, 나태지옥 파수꾼 악마, 동상귀 벨페고르 합체귀신 동상고르 대지요.
동상귀, 벨페고르, 번개 충전,
다음은 어떤 귀신이 나올까요? 부적에 조종당하는 물에 빠진 쌍둥이 귀신, 강시 벽수기 합체귀신 벽수강시 되지요.
강시, 벽수기, 번개 충전,
다음에 나올 귀신은? 겨울을 불러오는 괴수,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는 웬디고 요르문간드 합체귀신 요르디고 되지요.
웬디고, 요르문간드, 번개 충전,
나머지 귀신도 맞춰봐요. 타락한 퇴마사 악귀, 악플에 시달리다 죽은 진명시두스 합체귀신 진명두스 되지요.
친명, 시도스, 번개 충전,
마지막 귀신은? 경비 아저씨를 지키는 아이들을 납치하는 귀신, 망부와 슬렌더맨 합체귀신 망부더맨 되지요.
망부화, 슬렌더맨, 번개 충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